안녕하세요. 영쌤입니다. 이 영상은 오프라인 강의에서 진행되었던 내용을 정리한 영상입니다. 먼저 준비가 필요합니다. ChatGPT 사이트를 켜가지고 try ChatGPT 들어가셔서 이렇게 GPT 창에 입력할 수 있는 창이 뜨죠. 그래서 이걸 준비를 하시고요. 그리고 아까도 우리가 함께 했었지만 오빠두엑셀 사이트에서 제가 여기 참고했던 이분 채널이 있어요. 유튜브 채널도 있고 있는데 물론 본 강의가 이렇게 있기 때문에 이걸 보셔도 돼요. 그래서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예제 파일 다운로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ChatGPT랑 파워포인트 자동화 특강이라고 되어 있는 실습 자료 있는데 해당 파일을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압축 파일이라서 이걸 다운로드해서 받으면 압축을 푸시면 템플릿 예제, ChatGPT 프롬프트 생성 템플릿, 그 다음에 자동화 템플릿 이렇게 엑셀 파일 하나와 파워포인트 하나 파일이 다운로드가 됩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에 보시면 엑셀 파일을 하나 켜게 되면 ChatGPT 프롬프트가 이렇게 열려요. 우리가 할 활동은 해당 엑셀 파일을 이용해서 프롬프트를 작성을 하고 이 작성한 프롬프트를 가지고 ChatGPT에 넣어서 결과를 생산해낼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아까도 했었지만 우리 학생들에게 맞게 우리 반 학생들의 학습을 돕는 3급 정교사 학생들이라고 하고요. 우리 반 학생으로서 이렇게 하고 그 뒤에는 그대로 놔두겠습니다. 그리고 학생을 5명, 상장을 5개를 만들도록 할게요. 이렇게 하면 아래쪽에 있는 프롬프트 예제 바뀝니다. 이렇게 내용이 바뀌어서 컨트롤 C로 복사를 하시고요. 그리고 나서 GPT 창을 열어서 여기에 컨트롤 V로 입력을 합니다. 그리고 엔터를 치게 되면 이렇게 GPT에서 생성을 해주는 거죠. 이렇게 만들어졌죠. 그러면 이 내용을 이제 복사해서 엑셀 파일 창에 하나 새롭게 열 거예요. 여기에서 마우스 드래그를 이렇게 끌어다가 마찬가지로 컨트롤 C 하시면 됩니다. 컨트롤 C 하시고요. 지금 여기 열려 있는 건 생성 템플릿 엑셀 파일이잖아요. 우리가 필요한 건 새 통합 문서가 필요합니다.
빈 엑셀 파일을 하나 새롭게 열어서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하시면 선택하여 붙여넣기라는 게 있습니다. 선택하여 붙여넣기를 클릭하시고 텍스트로 그대로 붙여넣기를 하시면 이렇게 내용이 뜹니다. 지금 이거를 이렇게 길게 벌려보면 안에 만들어졌던 내용이 그대로 있기 때문에 나는 왜 이렇게 짧지? 걱정하실 필요는 없으십니다. 자, 그럼 여기에다가 이름을 이제 바꿀 수 있겠죠. 강나다, 나, 바다, 뭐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다, 다리미, 라디오, 마징가, 뭐 이렇게 바꿨다고 해볼게요. 이 엑셀 파일을 저장을 해 놓겠습니다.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 가지고 바탕화면에다가 저장을 해 볼게요. 상장 예시 5명 이렇게 저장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준비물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 정도까지만 쓰셔도 괜찮아요. 그런데 우리는 예쁜 상장 템플릿에다가 빠르게 만들어주는 것을 연습을 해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매크로를 이용해서 엑셀 파일과 파워포인트를 병합하는 활동을 하는 겁니다. 아까 받아놓으신 파일에서 여기에서 함께 있는 자동화 템플릿이라고 되어 있는 PPTM이라고 되어 있는 프레젠테이션 파일이 있는데요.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하시면 속성창이 뜹니다. 속성창이 뜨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특성 아래쪽에 아무것도 없죠. 그런데 이 부분에 특성 아래쪽, 이 아래쪽 부분에 보안이라고 해가지고 이 컴퓨터에서 받은 게 아니라 뭐라고 나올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서 차단 해제를 선택할 수 있는 창이 오른쪽에 이 부분에 있으신 선생님께서는 차단 해제를 클릭하시고 나서 확인을 누르시면 이 아랫부분 보안창이 없어집니다. 보안창이 없는 경우에는 그대로 하시면 되고, 보안창이 떴을 경우에는 차단 해제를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내용은 마지막으로 매크로를 실행할 때 하는 파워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키워드로 병합하기라고 되어 있는 이 창이 떠 있는 파일로만 우리가 매크로를 시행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콘텐츠 사용을 일단 눌러 놓으시고요. 얘는 하나 이렇게 일단 빼놓을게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 상장 양식을 선생님들께서 캔바나 미리캔버스 같은 데서 만드실 수 있습니다. 저는 여기 그냥 상장이라고 검색을 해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는 양식을 하나 가지고 왔어요.
페이지를 추가해서 원래는 이런 양식이었는데 제가 여기 내용을 다 지워버리고 뭐 이런 내용들은 다 지워버렸습니다. 지워버리고 나서 일단 삭제를 할게요. 그리고 나서 내가 이 안에 넣을 상장 이름과 수상자와 상장 내용을 집어넣을 수 있도록 이 내용만 남겨놓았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이 엑셀 파일에 있는 상장 이름, 그리고 상장 내용, 수상자 이 세 가지는 꼭 들어갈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내용을 넣을 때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중괄호가 들어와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공유 들어가서 더보기 보시면 파워포인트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다운로드 받은 파일이 이 파일이에요. 네, 이렇게 여기도 마찬가지로 중괄호가 제대로 표시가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미리캔버스나 뭐 캔바라든지 다른 데서 예쁜 템플릿을 받아놓은 것을 따로 준비하시면 됩니다. 그래야 예쁜 상장이 바로 만들어질 수 있겠죠. 그러면 이 상장 파일을 컨트롤 C 복사해 가지고 어디다 붙여 넣으시냐면 아까 매크로 파일에다가 붙여 넣으시는 거예요. 이 상장 양식에다가 매크로를 입혀서 아까 만들어 놓은 엑셀 파일로 병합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다가 붙여넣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붙여넣었는데 상장이 지금 가로 사이즈로 돼버렸죠. A4로 세로로 길게 돼야 되는데, 그래서 이 경우에 디자인에 가셔서 오른쪽으로 쭉 오시면 슬라이드 크기, 그리고 사용자 지정 슬라이드 크기 가서 얘를 A4 사이즈로 바꿔주시고 세로로 바꿔서 상장답게, 그리고 여기는 최대화로 맞추시면 됩니다. 최대화로 맞춰서 상장답게 만들었습니다. 여기까지 하면 두 번째 준비가 다 끝이 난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아까 만들어 놓은 엑셀 파일과 병합을 하는 겁니다. 키워드로 병합하기를 선택하시고요. 그리고 나서 중괄호가 있는지 꼭 확인하라고 되어 있죠. 예 누르고 나서, 그리고 아까 받아놓은 상장, 이거 잘못 적었나 봐요. 상장 예사라고 적어놨네요. 이거 선택해서 확인을 누르시면 병합이 완료됐다고 뜨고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제가 글씨 크기를 키워놨더니 위에가 너무 커지긴 했는데요. 이건 뭐 조절하면 되겠죠. 네, 이렇게 해가지고 아까 성명 다림이 있었잖아요. 이렇게 내용이 들어가고 상장 이름도 들어가고 학생 이름도 이렇게 다 들어오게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상장 만들기 이외에 명언 만들기나 퀴즈 만들기 모두 만드는 방법은 동일합니다. 위쪽에 초록색으로 되어 있는 이 부분에 여기에서 조건을 입력을 해주면 아래쪽에 예제, 프롬프트 예제가 완성이 됩니다. 만들어진 프롬프트를 어떻게 한다고 했죠? ChatGPT 창에다가 넣어서 결과물을 생산해낼 수 있도록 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생산된 결과물을 엑셀 파일로 새롭게 저장을 한다 라고 보시면 된다고 했죠. 그리고 나서 내가 가지고 있는 템플릿을, 파워포인트 템플릿을 매크로 창에 넣으셔서 여기다 넣어서 키워드로 마지막 병합하면 된다 라고 했습니다. 다시 한번 복습하실 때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궁금한 것은 GPT 명령어 실습, 여기 파란색으로 된 부분을 클릭해 보시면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다양하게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GPT에게 역할을 부여를 해서 행발을 과연 소스를 입력해 줄 수 있는지, 어느 정도 brainwriting을 할 수 있는지 함께 살펴보는 거죠. 학생들을 자세히 관찰하고 구체적으로 잘 표현하는 교사, 그리고 초등학교 12살 학생들의 행동 발달 특성을 학습적인 측면, 교우 관계 측면, 생활 태도 측면으로 나누어서 설명하세요 하고 테이블열은 3개로 입력을 하는 거죠. 3개의 측면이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학습적인 측면, 교우, 학습 태도라고 해야겠네요. 학습 태도, 학습 태도, 교우 관계, 생활 태도로 나누어 설명하세요 하고요. 여기를 학습 태도, 교우 관계, 생활 태도 이렇게 해서 글자 수를 150, 150, 150 이렇게 하고 무엇 무엇 함으로 작성하라고 하겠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작성.
한번 조건을 더 입력해 볼게요. 긍정적인 언어로 작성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프롬프트 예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한번 이걸 그대로 똑같이 ChatGPT에다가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장 하나하나 자체가 길진 않네요. 그죠? 이 내용들을 써먹을 수는 있겠는데, 그러니까 여기에서도 제가 느꼈던 부분은 여기에 프롬프트를 작성을 할 때 어떻게 내가 질문을 적고 이 내용에 어떤 조건을 줄지에 따라서 얘의 답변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공부가 우리 스스로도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영상 따라서 한번 아까 안 되셨던 선생님들께서는 한번 해보시고요. 그리고 더 궁금한 부분에 대해서는 원작자인 이분 채널에 가셔서 자세하게 한번 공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